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저는 감기가 조금 나아졌고요. 그리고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 요즘 감기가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실 한 3일 정도 감기약 먹고 나면 금방 좋아지곤 했었는데 요즘은 저도 지금 벌써 한 달 정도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네, 감기가 진짜 오래 가고 독하기도 독하고, 네, 그래서 사실 밥도 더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고, 네, 따뜻한 물도 많이 마시고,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잘 챙겨 드셔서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먹는 평소 식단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로 이제 5년차 암 환자로 지금 지내고 있는데, 제가 5년 동안 이제 암투병을 하면서 이제 나름 식단에 대해 굉장히 고민을 하고 이제 어떻게 챙겨 먹어야 될지 이제 늘 고민을 하면서 그렇게 먹고 있는데요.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제가 보시면 제가 영양 전문가는 아니지만 나름의 다양한 영양소들을 골고루 먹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철에 나는 음식들이 좋다고 해서 이제 그 제철에 나는 음식들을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요즘은 사실 마트에 가면 다 있으니까 제철 음식이라는 게 조금 의미가 없긴 하지만, 네, 그래도 어쨌든 이제 그런 제철 음식들을 이용해서 이제 나름 식단을 잘 챙겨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영양소를 이제 골고루 챙기기 위해서 제가 보통 이제 그 한 끼 야채와 다른 것들을 간단하게 곁들여서 아침 식사를 하는데, 그렇게 간단하게 곁들였던 것들이 뭐였냐 하면 이제 고구마, 감자, 달걀, 견과류, 그리고 떡 종류, 현미 가래떡이나 아니면 왜 다양한 떡들 있잖아요. 너무 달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것들. 네, 그리고 이제 그 제철에 나는 과일들. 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식재료들을 가지고 이제 아침 식단을 이제 챙기곤 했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 식사를 챙겨 먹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식사하는 식단 사진을 찍어서 이제 유방암 카페에도 공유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사실 더 잘 챙겨 먹게 되긴 한 것 같아요. 이제 내 식단을 사진 찍어서 공유하기 위해서 더 잘 차려 먹기도 하고, 끼니를 거르지 않기도 하고, 네, 그렇게 지금 식단들을 잘 먹고 있는데, 근데 이제 저도 사실 일주일에 3번 정도 이제 출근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출근할 때는 굉장히 아침 일찍 나가다 보니까 굉장히 바빠서 아침을 거를 때가 종종 있긴 해요. 네, 최대한 이제 간단하게 야채와 계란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사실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항암 치료를 사실 처음 시작하고는 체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입맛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면서 챙겨서 먹는다는 것 자체가 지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는 정말 힘들 때는 그냥 이제 두유 같은 거 사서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우유 같은 거 한잔하고 이제 그렇게 하긴 했었는데, 사실 이제 두유만 먹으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늘 이 영양에 관한 부분들이 여전히 아직 숙제이기도 하고, 네, 이제 저의 고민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암 환자에게는 이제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이 나쁘다 이런 정보들은 굉장히 많지만 어떤 것을 믿어야 할지, 어떤 것을 신뢰할 수 있을지는 이제 우리 본인들의 선택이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저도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고민을 하곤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제품을 선택할 때는 긍정적인 리뷰가 많거나 아니면 이제 그 제품을 만든 회사가 믿을 만한 기업이거나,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사실 선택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이제 알게 된 제품은 종근당 건강과 대한암협회가 공동으로 이제 영양 설계해서 만든 암 환자용 전문 영양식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이제 먹어보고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캔서코치라는 제품인데요. 암 환자들이 많이 먹어야 되는 영양소가 비타민하고 단백질이잖아요. 그런데 이 비타민하고 단백질의 함량을 강화해서 만든 암 환자용 전문 영양식이고요. 이 한 팩으로 이제 다양한 영양소들을 섭취할 수 있는데, 안 그래도 이제 제가 먹던 이제 두유의 성분과 이 성분들을 이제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네, 이제 그런데 이제 확실히 여기 이 캔서코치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이 훨씬 많고 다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챙겨야 하는 많은 영양소 중에 이제 늘 항상 한 끼 야채와 함께 단백질을 늘 챙기거든요. 흔히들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이 달걀, 두유, 그리고 닭가슴살, 사실 이 정도밖에 생각나진 않아요. 네, 늘 이제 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두유를 사놓고 한 끼 야채와 같이 먹기도 하고, 이제 아니면 간편하게 계란을 삶거나 계란 후라이를 해서 이제 그렇게 단백질을 챙겨 먹고는 했는데, 사실 이 계란 두 알에 단백질이 얼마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지 않고 늘 그냥 이제 단백질이다 하고 의무적으로 챙겨 먹었어요. 근데 이제 이 캔서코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이 이제 1대2로 균형 설계되어 가지고 단백질이 12g이나 들어간 고단백 제품이라고 해요. 비타민 A, B, C, D, 비타민 E까지 있고 철분, 그 다음에 아연, 우리가 또 비타민 B, 엽산, 셀레늄, 그리고 단백질은 물론이고요. 네, 탄수화물, 이런 것까지 정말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총 이제 여기 들어간 영양 정보를 보니까 총 26종의 성분이, 네, 영양소가 이제 암 환자를 위해서 맞춤 설계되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락토프리 제품이어서 이제 유제품 섭취가 조금 힘드신 분들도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걸 제가 한번 컵에 따라 볼게요. 네. 이제 보시면 200ml예요. 우리 보통 이제 우유, 작은 우유 하면 200ml잖아요. 이것도 지금 이제 200ml인데요. 제가 한번 따라 볼게요. 흔들어서 따라야 돼요. <laughs> 네, 흔들어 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네, 흔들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오, 우와, 오, 컵이 작네요. <laughs> 네, 죄송해요. 컵이 작아요. 네, 이렇게 한 잔이 짠 나옵니다. 네, 생각보다 걸쭉하지 않아요. 이제 제가 사 먹는 두유가 있는데 그 두유는 굉장히 걸쭉해서 사실 마지막에 찌꺼기도 남고 그랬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걸쭉하진 않아서 사실 목 넘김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제가 조금 마셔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일반 먹는 두유 맛이랑 조금 비슷한 편인데요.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드셔보시면 솔직히 맛있어요. <laughs> 암 환자용 이제 영양 조제식품이라서 되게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괜찮아요. 이게 왜 암 환자를 위한 영양식인지 알 것 같은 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항암 치료를 하니까 맛이 이제 입맛을 굉장히 잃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뭔가를 먹어도 맛이 없고 막 먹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고, 네. 그런데 이제 사실 이제 건강을 챙겨야 하는 입장이니까 야채도 샐러드도 드레싱 없이 먹고, 이렇게 조금 이제 단 과자들도 거의 자제하고, 사실 이렇게 간이 없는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맛이 없는 이제 그런 건강한 음식들로만 이제 몸을 채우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입맛이 더 떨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어쩔 때는 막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도 않고, 그런데 이제 어쨌든 이제 영양소는 어느 정도 섭취를 해줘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억지로 먹기도 하는데 약간 먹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잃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항암을 하는 암 환우들이 먹기에도 굉장히 수월하다는 거. 그래서 막 되게 건강한 맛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먹기에도 부담이 없는 걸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암 환자들이 좀 잘 먹을 수 있도록 몸에도 좋고 이제 먹기도 좋은 이제 그런 제품으로 이제 이렇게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암 진단받고 초반에는 굉장히 관리를 많이 했어요. 네, 뭐 과자 금지, <laughs> 밀가루 금지, 배달 음식 이런 거 정말 거의 안 먹고 그랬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식욕이 없어지고 먹는 즐거움이 없어지니까 약간 삶의 질도 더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건강한 음식만 챙겨서 드셔도 괜찮으면 사실 그렇게 드시면 가장 좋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 키우고 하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늘 이제 조금 간편하지만 간단하게라도 영양 성분을 잘 섭취할 수 있고 이제 내 건강을 잘 챙길 수 있는 음식이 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는데, 이제 간편하게 영양소를 챙기기에는 이 캔서 코치가 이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충분한 영양 섭취는 암 치료 효과도 높이고 또 치료 기간 동안 이제 내가 견딜 수 있는 체력과 또 면역력을 기르는 데 도움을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이제 균형 잡힌 식단을 챙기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사실 이제 그런 여유를 갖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런 이제 영양 조제식품의 도움을 받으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이제 종근당 건강몰이나 아니면 그냥 네이버에서 캔서코치 검색하니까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번 해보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종근당 건강에서 제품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먹어보고 제가 괜찮으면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먹어보니까 사실 맛도 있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3번 출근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아침에 아무것도 못 먹은 날이 있어요. 뭐 야채를 이미 만들어 놨다고 해도 앉아서 그 야채를 씹을 시간조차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할 때 이제 요렇게 딱 들고 나갑니다. 네, 보시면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먹는 한 끼 야채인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한 끼 야채. 네, 이렇게 이제 통에 담아놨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야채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캔서코치 하나 이렇게 딱 들고 나가서 이제 차에서 출근하면서 이제 야채 막 집어먹고 이제 단백질 마시고, 네, 이렇게, 네, 그렇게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정말 든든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가방에도 이렇게 하나씩 넣고 다니다가 너무 배가 고프다거나, 네, 이제 좀 출출할 때 이제 식사와 식사 사이에 막 간식이 땡길 때 그럴 때 또 이렇게 한 잔 먹어주니까 이제 포만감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 종근당 건강에서 이렇게 제품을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먹어보았는데, 종근당 건강에서 준비해 주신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영상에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에 이제 캔서코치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네, 추첨을 통해서 이제 제품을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자세한 사항은 이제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암 환자로 살아가려면 잘 먹는 거, 네, 그리고 운동하는 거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특히 지금 이 이제 환절기 계절에는 감기 굉장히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감기에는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입맛 없으시다고, 네, 그냥 한 끼 건너뛰지 마시고, 네, 이렇게, 네, 캔서코치라도 한잔 하시면서, 네, 조금 이제 속을 든든하게 하시고, 네, 그렇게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물론 이제 제가 암투병을 해 나가면서 제가 먹어보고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린다는 거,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항상 시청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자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미 이긴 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